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인터넷을 통해서 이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력에 따라서 삼 주에 걸쳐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벌어진 일과 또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해 주신 그 비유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하는 말씀이죠. 백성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님은 곧바로 성전부터 찾아가 들어가십니다. 그곳에서 먼저 하신 일은 환전상과 그리고 비둘기 판매상을 뒤엎어 버리시는데요. 게다가 성전에 가면 당연히 제사장을 찾든지 아니면 서기관을 찾든지 해야 되는데, 주님은 그곳에서 그 사람들을 찾지 않고 오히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성전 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장로들이 나와서 격하게 막아섭니다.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 성전 안에서 당신이 이런 일을 하냐고 말입니다. 그렇게 따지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이십삼 절 이하에서 첫 번째 비유를 들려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지난주에 함께 묵상을 했었던 포도원 주인의 두 아들 비유였지요. 그 비유의 핵심적인 내용은 누가 아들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아주 비수 같은 말씀을 담아서 주님께서 들려주셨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비유가 오늘 우리가 함께 교회력 복음서 본문으로 읽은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이하에 나와 있는 이 비유는 통상 우리가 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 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고 그렇게 알려진 말씀인데, 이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 장에도 그리고 마가복음 십이 장에도 거의 똑같이 아주 미세한 부분만 차이가 날 정도로 아주 유명하고 중요한 비유로 꼽힙니다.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 같이 읽었으니까 내용 아실 겁니다. 어떤 부자가 자기 땅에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농부들을 고용을 해서 그곳에 맡긴 다음에 멀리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 후에 얼마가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꽤 시간이 지나서 때가 되어서 이 주인이 하인들을 보내서 포도원에 보내게 됩니다. 계약대로 그 소득을 받아오라고 합니다. 하지만 농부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종들이 오는 즉시 족족 폭행하고 죽이고 돌려보냅니다.
주인은 거듭해서 대리인들을 보내지만 이 농부들의 태도는 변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그 태도가 극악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인은 아들을 보내서 이 사건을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농부들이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서 죽인 다음에 아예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는 일단 여기에서 잠깐 멈추는데요. 그런 다음에 사십이 절 말씀부터 갑자기 건축자가 버린 돌 이야기를 다시 꺼내드십니다. 예수님의 오늘 이 비유, 포도원 비유를 보는 사람들의 그 입장에 따라서 매우 다양한 해석들이 가능할 것 같아요. 가장 전통적인 방법은 오늘 우리가 구약의 이사야 오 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었는데 이 이사야 오 장과 연결을 해서 읽는 방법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고 포도원은 이스라엘, 그리고 핍박받고 폭행당한 종들은 예언자들, 그리고 포도원 농부들은 성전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살해당한 주인의 아들은 이 비유를 들려주고 있는 예수님 자신을 상징하는, 상징하는 것으로 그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사십이 절에 나오는 건축자는 유대인이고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은 바로 유대인에게 배척당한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뜻한다고 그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통적인 방법인데요. 이런 식으로 읽게 되면 예수님의 이 포도원 비유는 성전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이 예수를 배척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배척당하고 살해당한 하나님의 아들이 결국은 종국에는 이 성전 지도자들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심판의 경고로 읽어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아, 매우 일반적인 읽기인데요. 하지만 이런 방식의 성경 읽기 말고도 또 다른 방식이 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읽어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우리가 일 세기 사회상을 좀 고려를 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가 일 세기 팔레스타인이잖아요. 예루살렘인데 이때를 좀 고려를 해서 읽어볼 만할 것 같아요. 시기적으로 보면 로마가 유대 땅을 식민 통치하던 때였고 정확히 장소는 예루살렘입니다. 일 세기 사회상들을 밝힌 연구물들을 찾아보니까 당시에 포도원 주인은 아무나 할 수 있던 게 아니었습니다. 평균 땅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평균 칠만 오천육백이십오 평의 땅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상시 필요한 일꾼이 열여섯 명 이상이 되어야 되고, 수확철이 되면 또 그거에 덧붙여서 또 날품꾼들을 다시 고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포도원 경영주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막대한 부자였죠. 게다가 이 일 세기 식민지, 로마의 식민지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머릿속에 좀 염두에 둔다면, 아, 당시에 로마 군대는 어느 곳에 주둔하든지 그 주둔지에서, 그 식민지에서 그 조공 목록을 가지고 있었는데, 조공 목록에 제일 위에 있었던 게 뭐냐면 포도주였습니다. 포도주는 무조건 로마 군대에게 바쳐야 되는 필수 항목이었는데요. 그러고 보면 포도원을 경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포도원 경영주는 로마 제국과 결탁해야만 포도원 경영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로마 제국의 비호를 받지 않으면 불가능한 사업이 바로 이 포도원 경영이었던 것이죠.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우리 일제 강점기 시대에 친일파 기업인 정도 되는 게 이 포도원 주인입니다. 그러니 평민들이 볼 적에 이 포도원 주인은 어떻게 보일까요? 아, 그리 뭐 존경하거나 뭐 이럴 만한 사람은 아닌 것이죠. 좋은 감정이 있을 리 만무입니다. 이런 현실에 비추어서 오늘 비유를 다시 읽어보면 매우 독특한 것들을 우리가 많이 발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이 포도원은 이방 제국에 짓밟힌 이스라엘의 현실을 상징하는 것이고, 포도원 주인은 로마 제국과 결탁한 악덕 지주로 보는 편이 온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포도원 농부들은 도대체 이 시대에 누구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아, 이들은 사실 포도원 농부들은 이 당시에 소작농들이었죠. 그런데 이 땅의 주인이었다가 고향 땅을 빼앗겨버린 이스라엘의 평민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들과 친했다는 것을 우리가 고려해 본다면 더욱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갈릴리라고 하는 이 지역 이름이 이방인의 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인인데도 불구하고 땅을 이방인들에게 뺏겨버린 그 서름이 갈릴리라고 하는 이 지역 이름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이야기는 로마와 권력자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 가난한 평민들을 은유하는데 이 농부들이 사용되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소출을 받으러 이 포도원에 보내진 이 종들과 그 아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이런 식으로 본다면 로마 권력에 기생하고 있었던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고 보면 앞서 말씀드린 전통적인 해석과 완전히 그 인물의 배치도가 완전히 바뀌어 버리게 되죠. 문제는 이 소작농들이 주인의 종들을 폭행하고 그의 아들까지 죽여서 포도원 밖으로 던져버린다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 이것은 로마 제국에 잠재하고 있었던 민란의 가능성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과도한 세금, 그리고 노동력 착취, 심지어 하나님의 대리인이라고 하는 성전의 제사장들마저도 자기 민족에게 도가 넘는 수탈 행위를 자행하고 있었던 시기가 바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던 그때 그 장소의 일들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종들이 포도원의 소출을 받으러 갔다라고 하는 이 삼십사 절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자마자 무엇을 떠올렸을까요? 이 대목에서 헤롯의 귀족들과 성전 지도자들이 세금을 수탈하려고 평민들을 강제하던 그 모습을 떠올리지 않았을까요? 이들은 로마가 요구한 세금 외에도 자기들 몫까지 얹어서 평민들의 세금을 뜯어가던 사람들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오늘 당장 민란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알면서도 쉬쉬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공공연한 비밀을 갈릴리에서 온 한 청년이, 그것도 예루살렘에서, 그것도 성전 안에 들어가서 큰 소리로 말을 합니다. 당연히 성전에 있던 제사장과 장로들이 비위가 상할 수밖에 없지요. 실제로 사십육 절을 보면 이 사건이 있는 그 시간에 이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잡으려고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못하죠. 왜냐하면 예수님 뒤에 서 있었던 그 무리들이 무서워서 그 계획을 뒤로 미루게 됩니다. 실제로 당시에는 이런 민란이 상당수 있었는데 그때마다 로마는 군대를 급파해서 처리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의 이 비유를 읽게 되면 사십이 절 말씀, 다시 말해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구절이 매우 자연스럽게 읽힙니다. 버린 돌을 굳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 돌은 팔레스타인에서 무시당하고 착취당하던 사람들, 작고 작다고 사람들이 무시하던 그 사람들이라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늘 거절당하면서 살았고 누구도 이 사람들을 중요하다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였습니까? 바로 이 작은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이 만드실 새 집의 모퉁이돌이고 머릿돌이 될 것이라고 주님의 입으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비유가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게 될 것이다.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십삼 절 말씀 때문입니다. 이제껏 하나님의 나라는, 나라라고 하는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로만 그렇게 이해되어 왔죠. 그 나라는 지금 제국의 지배자와 그리고 헤롯 정권에 붙어 사는 사람들 때문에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젠 하나님이 아니라 권력에서 떨어져 나오는 그 콩고물에만 눈이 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걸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이런 사람들의 운명이 다 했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그들을 모두 다 밀어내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선택한 새로운 백성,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 세상에서는 버림받은 돌멩이 같은 사람들을 골라내서 그 자리를 채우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선언합니다. 자리 바꿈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청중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자기 입속만 챙기면서 살던 성전 지도자들은 두려웠을 겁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치고 올라온 예수라고 하는 젊은 예언자가 사람들을 선동해서 민란을 일으키면 그동안 우리들이 구축해 놓은 삶의 안전한 울타리가 다 무너져 버리게 될 것이 눈에 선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한시라도 빨리 저 청년을 제거하려고 벼르게 됩니다. 반면에 매번 권리를 빼앗기면서 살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이 평민들은 은근한 희망을 예수님에게 걸기 시작합니다. 저 젊은 갈릴리 청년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만들어낼까라고 하는 기대가 점차 커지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의 비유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어떤 비유의 해석이 맞는지 사실 정답은 없어요. 예수님이 이것이 정답이다 말씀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어떻게 읽든지 사십 절부터 시작하는 구절은 이 비유의 명확한 결론부라고 하는 것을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수, 누구도 의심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이 이런 질문을 해요. 거기 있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대제사장과 장로들, 서기관들에게 질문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오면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할까라고 말입니다.
가만히 보면 주님은 지금 이 성전 지도자들에게 스스로 자기네들이 받을 심판의 판결문을 스스로 읽게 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 읽어요? 사십일 절에 이렇게 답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다른 농부들에게 권리를 넘겨줄 것입니다. 사십일 절 말씀인데요. 자기네들 스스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유의 칼날이 이 사람들 스스로 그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이들이 알아챘을까요? 아니면 몰랐을까요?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신조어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뭐 이런 신조어인데요. 악한 사람일수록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의 티눈에만 흥분하면서 반응할 때 쓰이는 말이 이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야만 자신의 불의와 부정이 만회된다고 느끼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사십일 절에서 성전 지도자들은 지금 그런 식으로 자신들의 죄악과 불의를 아직 깨닫고 있지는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이 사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읽어본 일이 있느냐? 그러면서 건축자의 버린 돌 이야기를 쭉 합니다. 여기 이 사십이 절에 인용된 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에 관한 말씀은 사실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은 유월절이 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예루살렘을 순례를 하고 성전에 들어오게 되는데, 순례자들이 성전에 들어오면서 반드시 암송하며 노래해야 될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장소에 있던 사람은 한 사람도 안 빼놓고 모두 다 이 시편의 말씀을 방금 전에 노래하면서 들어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 시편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그러고 보면 너희들 지금 방금 전에 노래했던 그 시편 벌써 까먹었어? <laughs> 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시편 백십팔 편을 여러분들이 한번 열어서 나중에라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거기 긴 내용이 있지만 아주 간단해요. 작은 나라 이스라엘이 대국과 전쟁을 했고요. 거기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 승리를 감사하는 찬송시가 바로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라고 하는 것은 작고 작은 나라 이스라엘을 뜻하고, 건축자는 그 당시 대제국이었던 바벨론을 뜻합니다. 이 바벨론하고 이 작은 유대하고 싸우면 그 게임, 게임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역사에 개입해서 작고 작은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감사하면서 찬송하는 시가 이 시편 백십팔 편이지요.
그러니 주님이 지금 성전에서 너희들 이 시편도 안 읽어봤어? 라고 물어볼 땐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생과 역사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은 지금 잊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됩니다. 이제 사십삼 절로 넘어가면 주님의 엄숙한 선언이 시작됩니다. 구약에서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 새로운 백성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마태복음의 입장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누가복음과 마가복음 모두 다 이 비유를 똑같이 들고 있지만 사십삼 절의 이 구절만큼은 오직 마태복음만 나옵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마태복음서 기자는 이 구절이 가장 중요한 구절로 이해하고 꼭 말하고 싶은 구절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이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지도가 이전에는 유대 땅이라고 하는 곳에 딱 울타리가 쳐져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지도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 지역을 넘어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구도도 완전히 새롭게 변하게 됩니다. 지도자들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구성원의 자격도 바뀌게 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 하면 혈통을 따라서 백성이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그 열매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은 이곳저곳에서 아주 계속 상세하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열매를 그려놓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매우 명확하게 이 열매가 무엇인지 마태복음서 기자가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렸도다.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렸구나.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하나님 나라의 열매로 지금 제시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 삶이 있는가? 정의로운 삶이 있는가? 그리고 불쌍히 여기는 긍휼의 마음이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삶에 대한 문제이죠. 이 삶에 대한 문제가 바로 마태복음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오, 육, 칠 장의 산상복음뿐만 아니고 곳곳에서 이런 식으로 마태복음서 기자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누구인가? 말로 되는 것인가? 혈통으로 되는 것인가? 아니, 삶으로 되는 것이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비유로 돌아가지요. 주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들려주신 이 포도원 비유를 어떤 식으로 해석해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전통적으로 해석하건 아니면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읽어드린 사회적인 배경을 고려해서 해석을 하건 말입니다. 다만 이것 하나만큼은 분명, 분명합니다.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건 주님이 성전 안에서 지금 이 비유를 들려주실 때 그 핵심적인 주제는 너희가 과연 합당한 열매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다는 점입니다. 선민이라고 말을 해도 합당한 열매가 없으면 빼앗깁니다. 보잘것없는 인생이라도 합당한 열매가 있다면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얻게 됩니다. 이천 년 전엔 유대인이, 유대인의 성전과 이방인의 자리가, 이방인의 교회가 자리바꿈을 하게 됩니다. 마태가 들려주는 복음은 사실 그 당시 배척당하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는 위로와 격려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이천 년 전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깨어있는 자세로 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합당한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맺혀야 합니다. 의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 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살고 있는지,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모퉁이 돌로 삼고 그렇게 기대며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한 말씀만 더 덧붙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비유가 남기는 메시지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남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안타까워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분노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자부를 하지만 사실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주역이라고 하는 사실은 잊곤 합니다. 실천적인 측면에서 덧붙이자면 예로부터 그리스도인들의 삶에는 반드시 자기 성찰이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일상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성찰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모두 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도를 하실 텐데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요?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전해지는 가장 오래된 기도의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잠에서 깰 때 자기 성찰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잠들기 직전에 침상에서 마지막으로 자기 성찰을 하는 기도로 하루를 끝맺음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때 성찰의 자료, 다시 말해서 기도의 자료가 무엇이었는지 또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은 십계명, 사도신조, 주기도문이 바로 우리 자기 성찰을 하는 가장 좋은 주제였다고 전해집니다. 이것을 뭐 한 번에 다 하라는 게 아니고 하루에 하나씩 계속 한 계명 한 계명씩 나아가면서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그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새로운 삶을 다짐했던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 물론 자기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와 상관없이 모든 종교, 또 종교와 상관없이 누구에나, 누구에게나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로나의 엄혹한 시간 동안 자기 성찰의 시간과 마음을 깊이 갖기를 권면합니다. 지금 이 시기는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종의 안식의 시간입니다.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푹 쉰다 이런 뜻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품 안에서 우리의 삶을 깊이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힘을 회복하는 것이 안식이지요. 그러니 이 코로나의 시간을 불평으로 채우기보다는 기도와 말씀으로 한번 채우는 안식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기 성찰은 언제나 우리의 삶의 무게를 짊어지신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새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버림받고 수치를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삶에서 당하고 있는 삶의 무게를 충분히 이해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지요. 그분이 우리의 모든 삶의 무게를 지탱할 모퉁이 돌이라고 또한 오늘 복음서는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탱하는 한 하나님 나라의 은혜에서 끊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바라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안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